오! 와, 루테님 잘 싸워.
왜?
오.
야, 이거 싸우면 계속 싸워야 돼? 한 번 싸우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지금 큰일 났어. 몬스터도 나 때려. 오, 지금 큰일 났어.
야, 이거 지옥이야? 한 번 싸우면 계속 싸워야 돼.
후추형, 후추형, 후추형. 후추형은 못 이겨. 후추형은.
그렇다면 계속 싸워주지? 뭐야, 슬로우 걸렸어.
저 누구야? 눈꽃님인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쟤 뭐하냐? <laughs> 야, 서넹이 극혐이었어.
오, 뭐야!
뭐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 지금 막 때렸어, 지금 방금.
뭐야?
오, 뭐야, 나 무기가 버려졌어.
그건 안 돼.
오, 죽었다.
야, 진짜 정신없다.
와.
야, 이거 진짜 정신없다.
오, 아유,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 아파, 아파, 아파. 나 불이 안 꺼진다?
다준하다.
뭐야, 야, TLG다, TLG 꿀꿀이다, 여기.
<laughs> 둘 다 뒤에 이제.
D만 있어, D만 있어.
도망가, 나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지금, 나 4kill, 4kill 2death. 쩔었고, 5kill 2death야, 5kill 2death.
어, 뭐야, 뭐야?
난 안정권이야. 지금 야,
후추한테 맞으면 그냥 죽어.
눈꽃님 지금 심각해?
그니까, 이거 어떡해? 아니, 이거 다구리 겁나 심해, 킬딸이랑.
지금 큰일 났어, 눈꽃님.
아, 이거 개판이잖아, 이게 뭐야.
조심해, 조심해. 5death야. <laughs>
아니, 이거 뭐야. 뭐 이런 개판이 다 있어.
조심해, 조심해. 나 지금 걸로 구하러 못 가.
아니, 이거 사방이 개판이야.
죽었어, 죽었고. 나한테 떨어져, 나한테 떨어. 아니, 삼식형구나.
나 여기 있는데? 뭐야, 양띵 누나다.
아니, 서넹 누나가 나 스틸했어. 내꺼. 아, 이 아줌마 진짜.
아, 그거 계속 당했어요, 태.
오, 나 지금 개잘 싸워, 지금. 큰일 났어. 나 지금 큰일 났어. <laughs>
7킬이스 좋다. 어, 잠깐만, 나 이렇게 되면 꼴찌 아니야?
오, 양띵 누나 1death. <laughs> 유력 후보.
나 이렇게 되면 꼴찌 아닌데?
왜? 서넹 누나 8death네?
왜냐니? 당연하지.
<laughs>
내가 데스가 많지 않으니까. 뭐야, 후추 개꿀, 후추 개꿀. 후추 도박쟁이야.
왜?
후추 도박사야.
왜?
후추한테, 후추랑 웬만하면 후추랑 싸워. 후추 자살해, 후추 자살해.
<laughs>
후추 자살하는 능력이야.
잠깐만, 잠깐만.
우선 나는 안정권인데? <laughs> 이제 안 싸워도 될 것 같은데?
나도 안정권이야.
이거 누구야?
예! 킬딸!
뚜롱, 뚜롱, 뚜롱! 3D, 3D!
3D, 3D, 3D 쫓아, 3D 쫓아. 3D 한 명 잡았어. 야, 후추 저거는 무조건 데스 1위겠는데?
오! 역시 3D 개꿀.
아, 뭐야.
아, 나. 들어가 있어. 내가 살려줄게.
애는 이겨, 애는 이겨.
근처에, 스켈레톤. 나가.
아, 여기 몬스터가 왜 이렇게 많아? 야, 여기 디주다, 디주다, 디주다.
괜찮아. 뒤주, 뒤주. <laughs>
디주, 디주. 뭐야? 글래디에이터인데? 아! 글래디에이터야. 내려오면 죽여버려.
어딨어, 어딨어?
내려올걸?
여기 근처지?
내려올걸?
어디지? 다시 내려올 텐데, 이제?
감히 나한테 덤벼? 본때를 보여주지.
어딨지? 없는데? 없어, 없어.
다이아 세트도 잡은단데. Yes! 뭐야, 디주다.
오, 아니야. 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내가 잡을게.
하트.
내가 잡을게. 나이스!
잡아, 잡아. 나이스!
야!
30, 30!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오케이, 오케이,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바톤 터치, 바톤 터치!
오, 나 무기가 사라졌어.
어? 무기가 달아지다니.
무기가 사라졌어. 잠깐만, 잠깐만. 오, 무기 버렸어.
자, 찾았어, 찾았어?
무기를 버렸어, 무기를 버렸어.
오케이, 오케이.
조심해, 조심해. 아, 여기 몬스터가 너무 많어.
그니까.
진짜로.
야, 이 정도면 안정권인데, 우리?
우리 진짜 심각하게 안정권이야.
야, 이거 데스도 아니고 킬도 많아가지고 이건 그냥.
우선 서넹 노래 확정.
야, 이거 나무 올라가자. <laughs> 그래, 이거 초반에 그렇게 개판 싸움 해도.
와, 진짜. 나 근데 진짜 개잘 싸웠어.
야, 나는 킬딸만 겁나 당해.
심각해, 지금.
9kill이 됐어야? 진짜 잘했다.
누가 나 때리는데? 활이 너무 많어.
스켈레톤 아니야? 그니까.
그 스켈레톤.
야, 근데 이렇게 하다가 킬 따라잡히면 어떡해?
킬 따라잡히면은, 아, 괜찮아.
아니다, 샘식이 있구나. <laughs>
그치, 그치, 그치. 샘식, 앵띵. 오, 양띵 누나 능력이 상당히 좋은가 본데?
야, 이거는? 우리 좀 더 놀러 갈까?
양띵? 아, 근데 나는 피가 없어, 지금. 피가 없어갖고.
피 채우고 와, 피 채우고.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야, 이거 후추가 개꿀이라니까? 후추 한 대만 때려놔도 후추 죽으면은 우리 킬이야.
아, 해야 되나?
왠지 좀 불안하긴 하고. 어차피 데스는 19 데스가 있기 때문에 <laughs> 걱정을 안 해도 돼.
아, 19 데스 미쳤다, 미쳤어.
<laughs> 압도적인. 야, 서넹이 갑옷 없다. 뭐냐?
갑옷이 없다고?
제 갑옷 깨졌.
얼마나 맞은 거야, 대체?
얼마나 뚝 까맞았으면 쟤는 갑옷이 깨졌지.
저는 마실 좀 갈랍니다.
야, 서넹이 두 대 치면 죽어, 서넹이.
뒤에, 뒤에, 뒤에. 후추형, 후추형.
오케이, 오케이. 후추꿀, 후추꿀. 야, 샘식꿀이다.
삼식, 삼식.
아.
오, 뭐야.
아니야, 이거 루테님 능력이야.
아, 이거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
아, 그래, 그래? 쫓아, 쫓아, 쫓아. 난 물 뿌리고 있어야지. 나이스!
나이스!
저거야! 우리 동네! 아, 뜨거, 뜨거.
나이스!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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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조심하고.
됐어, 됐어. 오, 야, 나도 가면 많이 깨졌다. 아직이구나.
갑옷, 예비 갑옷도 준비해야 됐어.
아, 여기 미소 온다, 미소 온다. 뭐야? 얘 궁수인가?
8초.
미소 딸피, 미소 딸피 옆에. 아! 야, 후추. 뭐? 템 초기화된. 뭐야? 야, 이거!
나이스.
쩔어! 후추한테 죽지 마! 콩님?
예.
후추한테 죽지 마!
왜?
후추한테 죽으면 템 다 날라가.
리얼?
리얼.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후추 형 죽이지 마. 후추 형 죽이지 마. 후추 형 착한 사람이야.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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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후추 형한테 죽으면은, 아, 깜짝이야.
템이 그냥 다 날아가.
일로 와, 일로 와.
근데 왜 맨몸으로 이기지? <laughs> 나 맨몸으로 킬 먹었는데? 쟤 카이지구나!
아, 와, 개 힘들어, 지금.
근데 저기 템 뺏는 게 있나? 나 누구한테 템을 뺏긴 거지? 야, 20death 있어서 더 안전하긴 하다.
3kill, 14kill. 14kill, 3death.
난 서넹이 잡아야겠다. 뼈 들고.
Nice! <laughs> 서넹 누나 지금 숨었나 본데?
<laughs> 야, 이거 우리 꼴찌 절대 안 돼. 야, 이거 서넹이 계속 된다.
<laughs> 야! 다 죽어버려!
야, 여기 스폰에서 서넹이 꿀 빠니까 먹으러 가야 되나, 저거?
<laughs> 서넹 누나 양심 있으면 죽이라는데?
양심이 있으니까 죽여야겠다.
오, 나 19kill이야.
<laughs> 스폰이 어디였지? 여기네.
투표, 투표?
아유, 여기 서넹.
투표 시작했나?
또 숨어있네. 또 숨어있어. 아유.
투표 시작했나?
뭘?
와, 나 21kill 6death. 미쳤다.
투표?
투표? 투표 지금 하고 있나? 아, 타서 죽었네. 아, 타는 거 내 건데. 내 킬이지, 저거. 아, 정말.
Yes!
찬성. 투표 완료했다는데? 뭐지?
나도 투표 완료돼 있다는데? 투표가 완료돼 있대요.
서넹 누나, 서넹 누나다. 쥐를 잡아라! 적구를 잡,
지를 잡자, 지를 잡자, 찍, 찍, 찍.
야!
아유, 불쌍해.
뭐야? 어딜 나를 노려, 감히. 어?
두 대 맞으면 죽는다, 난.
아, 아깝다, 아깝다.
한 대만 맞.
죽어, 아줌마.
뭐야, 이건.
미소형, 갑옷 없어. <laughs> 삼식이 형, 갑옷 깨졌다. <laughs>
이거 누구 능력이지? 템 다 뺏은 거?
오, 나 잠깐만. 갑옷 에너지가 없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이게 가뭇 에너지가 문제가 아니라 검이랑 다 뺏긴다니까?
저는 안 뺏겼는데?
킬이 안 오른다는데?
킬이 안 오른다고? 하긴 내가 그렇게 많이 죽였는데.
어, 킬이 안 올라. 아니, 지금 킬이 안 올라.
그러네? 하긴 뭐, 내가 1등이니까. <laughs> 아, 근데 이렇게 가면은 서넹 누나가 단독 꼴등인데?
혼자? 킬도 적구나.
그랜드슬램이야, 그랜드슬램.
아니, 이거 템 누구 때문에 벗겨진 거지, 진짜?
아, 우선. 아, 이거 템을 만들어야 되나, 추가로? 어떡하지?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카운터가 안 올라.
그러네. 지금 카운터가 멈췄네. 아, 어차피 곧 끝나. 55분에.
맞아. 어차피 정해져 있어.
D의 의지는 계속된다. <laughs> 나 근데 개 잘해.
카의 의지? 카의지의 능력의 의지가 꺾였습니다. 저게 템 다 잃는 것 같은데? 카의지?
뭐야. 도박하다가 손목이 날아갔습니다. 이거네. 저거네.
후추 때문인 것 같은데?
아, 킬이 한 번에 올라간다네.
아, 아유, 당연하지. 그러면 내가 킬이요? 한 번에 쭉쭉 올라갈 텐데.
아이고, 양띵님 템 다 사라지셨어요. 아까 그렇게 나를 죽이시더니.
<laughs> 어이구, 어이구, 꿀들이 그냥 나한테 날라오네.
아이고. 아이고, 저는 키미마로라 뼈라도 있는데.
날라와. 아, <laughs> 어, 뭐야. 이 아줌마가 아직, 오, 뭐야.
야, 나 뭐하냐.
왜 이렇게 세?
나 템도 없는데. 후추 풀템으로 나한테 죽고 했네.
오, 깜짝이야. 선착순, 한 명. 다이아칼, 지급. 오면은 죽여야지, 오면 죽여야지, 오면 죽여야지. 나한테 오면
삼식이 간다, 삼식이 간다.
<laughs>
야, 뭐야, 한 대 치니까 죽었어. 왜 이렇게 불쌍하게 죽냐?
개 못해, 그냥.
야, 후추는 이템으로 나한테 죽어.
어딨어? 뭐야? 끝났나? 끝난 것 같은데? 55분인데?
끝인가? 뭐야, 이 비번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나 킬 많이 했다.
Nice, nice. 게임 종료, 게임 종료, 게임 종료. 야, 끝났다. 끝났어.
쩔었다, 쩔었다. <laughs> 뒤에 의지 쩔었고.
아, 뒤의 의지는 계속된다.
나 아까 깜짝 놀랐잖아. 녹화에 나오긴 했거든?
<laughs> 어떤 거?
여기 서넹이 지가 능력 쓰고 바로 들어갔어. <laughs>
<laughs> 그 구덩이?
응! 지가 쓰더니 지가 들어가.
<laughs>
뭐하는 앤 같네.
아, 아, 됐다.
좋았다. 야, 우리 그래도 동맹 작전 성공했다.
작전 성공했다.
우리 꼴찌만 아니면 돼.
우리는 우리가 꼴찌가 아닌 게 작전이야.
맞아.
그치, 그치, 그치.
이게 어디야. 근데 서넹이 둘 다 2등인데? 아, 1등인데?
둘 다 1등? 아, 아니겠지, 설마.
쟨가? 응, 통화다.
됐다. 갑시다.
왜요?
삼식님이 너무 싫어요. 진짜 저 삼식님 진짜 싫어요, 그냥.
왜요? 왜요? <laughs> 왜요?
안녕하세요. 진짜로 저는
왜요? 아, 여보세요?
그냥 삼식님이 정말 싫어요.
나만
왜요? 저 죽이지도 못했는데.
아, 제 거 영상 보세요. 저 울 뻔했거든요.
<laughs> 죽이지도 못했는데 왜 그러세요?
아, 진짜 너무 싫어.
저만큼 울 뻔했나요?
너무 열받아서 저 지금 에어컨 틀어야겠어요.
아니, 나 서넹이 깜짝 놀랐어.
저는 김치 하나 들고 있어요.
깜짝 놀랐어.
아,
저 서넹이 자기 능력 쓰고 바로 빠지는 거 보고 와, 쟤는 역시 D다 했어요.
왜요?
야, 아니야, 후추가 사기야, 후추.
후추님이 사기예요, 진짜로.
후추.
다 후추 오빠가 뺏어갔어.
내 템도 후추가 다 뺏어갔잖아 이거.
야, 그게 원래 템도 뺏어가는 거야?
모르겠어.
템을 다 뺏어가.
그게 쟤한테 죽으면은 우리 템이 없어지더라고.
맞아, 랜덤.
아니 그리고 후추가 그 도박하는 거 있던데 한 대 때려서 죽이거나 아니면 죽거나.
맞아.
근데 자기가 죽으면은 데스가 안 올라요.
아니야, 올라.
올라?
운영자님이 지금부터 올린대.
뻔해.
아 그래?
와.
그럼 후추 데스 개 많을걸?
진짜
후추 가능성 있다.
야, 생각보다 진짜 도박 좋다.
아니, 아니 하필 나를 왜 초반에 템을 다 없애서.
<laughs>
나 맨손으로 맨날 나 걸어다니는 그 보너스 걸이지, 보너스.
맞아, 그랬어. 꽁승 꽁승.
아, 왜 서넹이 걸보됐나 했다.
아니 내가 삼식이가 맨 처음에 보이는 거야. 근데 제가 철새씨라서 정말 죽이고 싶어서 내가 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 5분을 쫓아다녔거든? 근데 제가 계속 도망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진짜 소리 질렀어. 아 진짜 하기 싫어!
<laughs>
아 진짜 울 것 같아! 이러면서 막 죽여버리고 싶어. 이러고 막 그래서 진짜 화가 나가지고.
아
진짜 짜증났어 쟤 진짜.
누나 저 못 찾으시길래 한 대 치고 도망갔는데.
그래서 더 야, 그래서 더 짜증났어 진짜.
일부러 짜증나라고 한 대 치고 도망갔어요.
너도 그거 봐야 돼 진짜. 나 너무 열받아가지고 진짜. 나 오늘 이후로 제일 싫어하는 삼식이.
근데 그러고 누가 죽였어요?
어? 아 결국에 못 죽였다니까? 결국에는 초반에. 아 진짜 짜증났어요.
누나가 화살을 잘 맞더라.
진짜 내 데스보다 더 높은
잠깐만, 추천 1분 전이다.
추천 추천.
감사합니다.
예, 1분 전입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Thank you.
예, 추천 1분 전.
내 데스보다 더 높은 사람은 진짜 마인크래프트 하면 안 된다.
후추걸 후추걸 그거.
몰라요.
나 근데 가능성 있어.
맞아 맞아. 후추 형 가능성 있어.
출 수도 있어.
나 하나 따고
나는 뭘 하든 꼴등 하나니까.
오, 추천 계속 올라가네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혹시 몰라. 나 킬수 안 올라갔을 수도 있어.
너 그리고
뭔 소리야.
아마 이미 확정된 것 같아요.
자, 지금 자 각자 일단 능력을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능력이 팩이었어요.
오, 팩이 그거 개 좋은데?
근데 잘 안 죽던데? 안 아프든? 그냥 서로 다 맞아서.
그냥 항상 아파서.
아 근데 맞아. 근데 몇 명 주변에 있다가 그냥 죽었어요. 저기 꽁승 애들.
예.
얘 갑자기 죽더라. 내가 안 때렸는데.
이 자리로 돌아가.